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삼남매 중 첫째이자 사회초년생 여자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 친구들이랑 일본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요. 이 얘기를 꺼낸 순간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너는 왜 그렇게 놀러만 다녀? 돈은 언제 모을 건데? 네가 대학생 때도 뺀질나게 놀러 다녔겠지. 딱 봐도 그래. 이게 진짜 부모님 입에서 나올 줄은 몰랐어요. 솔직히 너무 속상했어요. 왜냐하면 제 입장에선 진짜 나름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릴 때부터 너는 첫째니까 네가 수도권 대학은 어렵다. 지방 국립대 가야 한다는 말을 당연하게 들으며 컸어요. 수도권 가고 싶지 않았냐고요? 있었죠. 근데 현실적인 선택을 한 거예요. 스무 살부터 자취 시작했고 스물두 살부터는 자취방도 제 돈으로 했고요. 스물세 살부터는 수도권에서 인턴하고 계약직까지 하면서 생활비 한 푼 안 받았어요. 그렇게 육 년 동안 부모님께 손 안 벌리고 꾸역꾸역 살면서 알바며 계약직 월급 모은 게 이천만 원 정도예요. 적다고요? 저한텐 그게 제일 큰 자랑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본가 근처 정규직 붙어서 다시 집 들어왔더니 일본 여행 얘기 꺼낸 걸로 놀러만 다닌다 소리 듣고요. 열아홉 살 수능 끝나고 딱 한 번 간 해외여행을 칠 년 만에 다시 가는 거였는데 말이에요. 그동안 제주도, 강원도 이래서 이 년에 한 번 겨우 다녀왔고요. 그 얘기를 하니까 부모님은 안 봐도 대학생 때도 그랬을 것이라고 단정 지으셨어요. 억울해서 말 몇 마디 꺼냈다가 그냥 포기하고 방에 들어왔어요. 듣고 싶은 건 따로 있었던 건데 그냥 오 그래 재밌게 다녀와. 고생했잖아. 돈 내가 벌었으면 되는 거지. 이런 말 한마디. 그게 그렇게 어려운가 싶었어요. 사실 저는 대학교 때 서울로 훌쩍 간 동생에게 아무 말 없이 지원해주는 모습, 여행 간다 하면 용돈까지 챙겨주는 친구네 부모님들 보면 부러웠어요. 중고등학교 땐 용돈도 따로 없었어요. 친구랑 약속 있다고 겨우 만 원 받아가고 다음 날도 약속 있어서 오천 원만 더 줄 수 있냐고 했더니 너는 왜 맨날 놀러 다니면서 돈 쓰냐고 하셨죠. 그 말을 듣고 그 뒤로는 그냥 약속도 줄이고 집에만 있었어요. 그땐 내성적인 성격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나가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그저 눈치 보지 않고 자유롭게 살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육 년 동안 집에 안 들어왔던 거예요. 이제야 돈 좀 모아보려고 본가 들어와서 아껴보려고 한 건데 이제 와서 집에 들어오니까 여행 다니고 논다고요? 그럼 어쩌라는 건가요? 자취하면 돈 모으기 어렵다고 뭐라 하고 집에 들어오면 여행 간다고 뭐라 하고 사실 저는 진짜 한량처럼 살면 어쩌지? 내가 그렇게 보일까봐 두렵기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걸 저만 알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왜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말 들을 때마다 그 오천 원 못 받았던 중학생 시절로 다시 돌아가는 기분이에요. 심장이 철렁하고 말 끝나면 눈물이 핑 돌죠. 울긴 싫어서 그냥 방에 들어와서 이 글 쓰고 있어요. 이 글도 쓰면서 이렇게라도 써보니 좀 진정되네요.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저랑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 댓글로 위로 좀 나눠주실 수 있나요? 아직도 그 오천 원의 상처에서 못 벗어난 스물여섯 살 첫째 딸이었습니다.